말씀은 사무엘하 팔 장, 사무엘하 팔 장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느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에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에셀의 고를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느니라. 하맛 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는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 그릇과 금 그릇과 놋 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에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느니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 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레셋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 되니라. 아멘. 예. 일 절에 보면은 그 후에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 후는 언제 후냐면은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성, 어, 성전을 어, 짓고 싶어하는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모든 것을 준비하고 이제 성전을 짓기를 어, 원했는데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나는 손으로 지은 집에 있을 수 없다는 말씀과 특별히 내가 언제 그 성전을 져달라고 누구에게 한 말이 있느냐. 주님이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그 백성들 중심에서 거하시는 것을 원하셨습니다. 백성이 가는 곳곳마다 함께 이 성막이 같이 따라가서 중앙에 이제 텐트를 치고 두었는데 이 건물을 져버리면은 거기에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윗과 언약을 맺습니다. 이 칠 장에 다윗을 이제 지키겠다는 하나님의 그 결심과 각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왕위를 정말 끝까지 지켜주시겠다고 했는데 결국 예수님이 다윗의 그 후손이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 유다 지파의 어, 그 이제 다윗의 사람이, 사람인데 다윗이 이제 그의 아들 또, 아, 또 그의 아들, 그래서 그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제 결국은 어, 솔로몬이 죽고 두 왕국으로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그 이스라엘 그 열 지파 그 사람들은 이제 어, 결국은 어, 망합니다. 뭐 유다 그 지파도 어, 망하지만은 어, 정말 하나님께서 그 이 두 지파를, 이 하나님 이스라엘과 유다를 끝까지 지켜주시는데 그 유다 왕 중에서 이제 예수님이 이제 탄생하시게 된다는 것이죠. 그 약속을, 언약을 어, 지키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어, 물론 다윗이 여러 가지로 또 모순이 있고 넘어지고 또 죄를 짓고 정말 이때까지만 해도 짓지 않는 살인죄와 거짓, 거짓 어, 말, 뭐 여러 가지 큰 죄를 앞으로도 짓는데 어, 웬만하면은 그 언약을 깨고 어, 정말 너하고는 이제 관계 안 하겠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은요, 그 이스라엘 언약과 다른 것이, 이스라엘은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 어떻게 맺었냐면은 어, 거의 동등한 것으로 어, 관계에서 그 언약을 맺었습니다. 내가, 내가 잘못하고 내가 어, 그 언약을 안 지키면은 그 언약이 깨지는, 예, 어떤 파트너십으로 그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하지 않으면은 어, 벌을 받고 어, 징계를 받고 이제 언약이 깨질 수가 있는데, 어, 다윗과 맺은 언약은 내가 일방적으로 너를 돕겠다는 언약입니다. 어떤 게 낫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내가 너를 일방적으로 지켜주겠다 하는 이스라엘과 언약을 그렇게 맺기를 원했는데, 이스라엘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다 지키겠다고 신명기에서 그렇게 이제 고백을 했어요. 예.
그냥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어떻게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어, 엎드려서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데, 네, 우리가 하나님 말씀 다 지킬 테니까 우리가 안 지키면은 우리를 치십시오. 이런 어, 어떤 교만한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언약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과 맺은 거예요. 그래서 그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잘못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예. 그런데 예, 다윗은 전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만 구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에, 하나님과 언약을 이렇게 맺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내가 너를 지키고 너를 너의 왕위를 영영이 내가 지키겠다 이렇게 축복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 이제 사무엘 하에서 이렇게 보듯이 그, 그 다섯 왕국을 이제 제패해 버립니다. 그 그냥 그 블레셋이라든지 모압이라든지 아주 끈질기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렇게 괴롭혔던 그런 족속들인데 아주 정리를 잘 합니다. 그래서 어, 다윗 때와 솔로몬 때에 이 덤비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우리에게 덤빌 사람이 없습니다. 마귀는 어떻게 왔어요? 마귀는 그냥 막 이렇게 겁을 주고 우는 사자처럼 이렇게 오지만은 결국은 우리 안에 있는 성령께서 예, 저들을 물리쳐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원수가 그냥 그 마음과 뜻, 뜻을 다해서 이렇게 공격을 해오지만은 예, 일곱 길로 도망간다는 게 뭡니까?
아멘.
그냥 막 정신없이 막 도망가는 거예요. 그게 원수 마귀의 그 모습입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능력, 예수의 이름이 예, 저 세상에 있는 그 원수보다도 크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안에 있는 그분이. 그러니까 그 예수의 그 능력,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우리 땅에서 우리가 서 있는 데서 굳건히 서 있으면은 예, 원수가 덤비러 왔다가 일곱 길로 주, 주랭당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예, 주님만 의지하시, 의지하시면 됩니다. 그 육 절에서 이렇게 계속 반복, 한 두 번 반복되는 다, 아, 말씀이 있는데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아멘.
누가 어디로 가든지요?
다윗이.
아니죠. 여러분의 이름을 넣으셔야죠.
아멘.
그렇죠. 예, 마선장이가 누가 누구가 어디로 가든지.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까?
아멘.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자녀도 되지도 않은 그런 관계인데도 하나님이 축복하셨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 예수의 피가 다윗에게는 아직 흐르지가 않는 거예요. 다 예수, 예수님과의 관계도 없어요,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다윗을 어디를 가든지 어, 승리하게 하고 이끄시는데 다윗보다도 더 좋은 지금 상황에 빠진 사람들이 우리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우리는 성경도 있고 말씀도 있고 성령은 그 당시에 다윗, 다윗에게 있었는데 그 위에 있었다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다윗 안에서 역사하는 게 아니라 위에서 이렇게 지켜주셨는데 이제 예수 영접하고 이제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이 그 임해쳤잖아요. 그 이후로는 성령께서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우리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우리는 보통 사람처럼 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 사람처럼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고민과 모든 염려에 빠져가지고 어찌할꼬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차원이 아니에요. 거기를 넘어서서 거기서 예, 어디를 어디로 가든지 예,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능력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지금 이거 너무 감사한 거예요. 십사 절에도 그 말씀이 있습니다. 십사 절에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네, 정말 함께 하시고 또 이기게 하시고, 예, 얼마나 이게 큰 은혜입니까?
아멘.
음?
아멘.
그 대신 싸움은 싸워야 돼요. 싸움을 안 한 게 아니에요. 싸웠는데 싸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는 거예요. 전략적으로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네, 그 싸울 때마다 적을 다 대승, 예, 그러면서 그 모든 이제 물품들을 이제 빼앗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 여호와의 곳간에 이제 두고 이제 그 성전을 지을 때 다 쓰임을 받습니다. 이걸 네, 그냥 얻은 것을 막 흥청망청 쓴 게 아니라 다 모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려서 이것으로 이제 성전에 들어갈 모든 어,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이제 큰 성전을, 아름다운 성전을 솔로몬 때에 짓습니다. 예, 다윗은 피가 많이, 피를 많이 흘려서 어, 못 짓는데 솔로몬은 이제 어, 그 성전을 짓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오늘날도 우리 오늘 하루를 살 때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내게 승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승리하였습니다.
아멘.
이 마인드셋로 우리가 가야 된다는 것이죠. 예, 누가 우리를 어떻게 하리요? 소, 소, 소리만 듣고 소식만 듣고 놀랄 것이 아니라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나는 이길 수, 이긴다는 개런티를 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네, 그 개런티를 받고 우리가 살기 때문에 예, 놀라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예, 하나님의 은혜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과 여호와의 힘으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넉넉히 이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 큰 약속과 은혜를 받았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얽매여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아버지 주님의 능력만 바라보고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